01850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동원금속입니다. 동원금속, 은 동사는 1971년 4월 동원산업사로 설립되어 1995년 11월 코스피에 상장한 자동차 부품 전문 기업임. 자동차 도어 프레임류를 비롯한 각종 채널, 카울 크로스 멤버 및 전기차용 배터리 프레임 등 자동차 부품 생산에만 전력을 기울여 왔음. 동사는 자체 부품을 생산해 현대차그룹에 공급함. 종속기업인 동원파이프가 산업용, 자동차용 강관 사업을 영위함. 기업 개요 대시 자동차 도어 프레임류를 중심으로 임팩트 빔, 범퍼 빔 제조업체로 경산, 아산, 영천의 국내 공장을, 미국, 브라질, 유럽의 해외 생산법인 보유 대시 원자재인 코일은 현대자동차, 기아, 한국 GM으로부터 일괄 공급받아 현대, 기아, 한국 GM, 쌍용차 등 완성차 메이커의 OEM 방식으로 제품을 납품하고 있음. 대시 ISO TS 16949 인증 등 고객사로부터 제품 품질을 인정받아 국내 주요 완성차 업체인 현대자동차, 기아, 한국 GM과 설립 초기부터 현재까지 거래 관계 유지. 재무 대시 전방 자동차 생산 물량 확대로 도어 프레임 및 범퍼 빔 등 자동차 부품의 수출 및 내수 확대와 산업용 강관 부문의 수출 확대로 내수 정체에도 전년 동기 대비 외형 성장 대시 원가율 하락으로 판관비 부담에도 영업이익률은 전년 동기 대비 상승하였으나 외환 관련 손실 확대 및 지분법 손실 발생, 법인세 부담으로 순이익률 하락 대시 국내외 경기 부진과 금리 인상의 영향으로 자동차 부품 수요 증가는 제한적일 것으로 보이며 산업용 강관 수출 또한 일정 수준에 그칠 것으로 전망됨. 2023년 9월 5일 기준 장마감 동원금속의 시가총액은 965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동원금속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874위입니다. 동원금속의 상장 주식수는 4675만 4933주입니다. 동원금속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동원금속의 PER은 3.90배이고 추정 PER은 N/A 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10.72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2.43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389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1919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0.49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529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0.99배, 2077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0.97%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12억 원, 117억 원, 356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281억 원, 227억 원, 182억 원입니다. 동원금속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443번지 82%이고 유보율은 235.77%입니다. 부채 비율이 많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보통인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평범한 종목입니다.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582.18이며 전일 대비해서 2.37-0.09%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921.48이며 전일 대비해서 2.32 더하기 0.25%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동원금속의 2023년 9월 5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2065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2045원보다 20원만큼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2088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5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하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금일 동원금속은 거래량 31만 9,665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650.